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오월 삼일 스킨 TMI 정찰 세트 영상입니다. 정찰 나이프는 발로란트 최초로 발리송 형태의 나이프로 디자인되어 출시된 스킨입니다. 총기는 flashlight, 손잡이 등 여섯 가지 부착물이 랜덤으로 장착되는 특징을 갖고 있죠. 부착물의 정식 명칭은 먼저 flashlight, laser sight로 현재 총기가 어느 곳을 조준하고 있는지 직관적인 도움을 주는 부착물이라는 설정과 rail cover, finger stock, angle foregrip, vertical foregrip 등 총기 사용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부착물의 설정을 갖고 있습니다. 개발진은 밀리터리 시뮬레이션 성격을 아주 강하게 더 현실적이게 부각시키기 위해 정찰 스킨을 통해 게임에서 등장할 법한 총기 부착물을 시도했습니다. 더 전통적인 현대 슈팅 게임 속에 있다는 느낌을 살리면서 현대전에서 볼 수 있는 무기에 더 가까운 총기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또한 발로란트의 기본 총기는 공감할 수 있으면서 현실적인 무기를 목표로 만들었지만 여기에 실제 플레이어들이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접해본 익숙한 총기와 작지만 디테일의 분명한 차이를 기획했습니다. 발로란트에 따르자면 배틀그라운드, 레인보우식스 등의 게임 속에서 주는 경험을 심도 있게 살펴보았고 여기에 다양한 부착물이 장착된 총기들을 모티브로 삼아 유사한 기능을 지닌 듯한 총기의 느낌을 주고 싶어 했습니다. 정찰 스킨은 butterfly 나이프가 포함된 스킨 시리즈이다 보니 자연스레 개발 중인 스킨 중에서 큰 기대를 모으는 편에 속했습니다. 발리송으로 디자인된 스킨이 없었던 시절 오래전부터 플레이어들에게 발리송 형태의 디자인을 선사할 계획을 지니고 있었고 정찰 스킨 시리즈에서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결실로 이어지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특히 발리송 나이프 자세히 보기 모션처럼 나이프 묘기 영상을 보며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다른 게임에서 구현된 방법 등을 참고하며 나이프 묘기를 지켜보는 플레이어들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하는 데 전념했다고 전했습니다. 발리송 나이프 특유의 칼을 화려하게 뒤집는 동작은 자연스럽게 장착과 자세히 보기 애니메이션에 적용할 계획으로 시작했으며 개발 과정 내내 지속적인 피드백을 통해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현실적인 느낌이 강한 스킨 시리즈인 만큼 해당 애니메이션에 흥미로운 요소를 최대한 투자하되 너무 장난스럽거나 과장된 느낌은 피하는 등 최적의 균형을 찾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모든 애니메이션을 완성한 후 지켜본 자세히 보기 모션은 캐릭터가 손에 쥔 칼이 회전하고 뒤집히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인게임 속에서 돌아다니며 장착, 자세히 보기, 공격을 남발하는 모습에서 큰 재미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현대 슈팅 게임에 있다는 환상을 포착하기 위한 시도, 정찰 스킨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